텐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일 화요일 밤 구 시 오십 분 방송되는 한일 톱텐쇼 현역 삼 대 가문 끝장 어워즈 소식을 전유진 중심으로 전달해드립니다. 이번 회차는 제목만으로도 가슴이 뛰는 지상 최대 집안 싸움 특집으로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에서 활약했던 현역 국가대표 가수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여 명곡 전쟁의 새로운 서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그 중심에는 단연 전유진이 있습니다. 현역 가왕을 상징하는 일곱 여전사 중에서도 전유진의 이름은 언제나 가장 먼저 회자되며 트롯 열풍의 시작을 이끈 원조 가문의 저력을 다시 증명할 무대가 준비됐습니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서 공개되는 영상 조회수로 순위가 매겨지는 독특한 구조 안에서 전유진의 무대는 매번 높은 화제성과 공감도를 기록해왔고 이번 어워즈에서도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한일 양국 가수들이 화려한 턱시도와 드레스를 갖춰 입고 등장하는 시상식급 분위기 속에서 전유진은 안정감 있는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다시 한번 무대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마사야가 Never Ending Story로 강렬한 무대를 꾸미고 김다현이 무대 뒤에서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리는 순간도 예고되며 전유진이 어떤 방식으로 그 무대 흐름을 다잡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각국의 보컬들이 모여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는 이번 회차는 한일 톱텐쇼만의 폭넓은 감성을 보여주는 자리지만 그 안에서도 전유진의 목소리가 가진 순수함과 깊이는 시청자들에게 또 한 번 기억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노래로 마음을 어루만지는 전유진의 힘은 언제나 특별하며 텐텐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이 이번 무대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십이월 이일 화요일 밤 구 시 오십 분 전유진의 무대를 꼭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